닭이랑 뭐 있어? 닭이랑 칼국수면 부추무침 하려고 샀지? 이거랑 하면 되지?
아니, 없어가지고 너 불어놨어 어제. 사야 돼.
대변?
응.
응. 혼자 보라.
아이고. 보라 보라 보라.
너무 익히면 안 돼, 그래서.
퍼지는구나.
응. 두 개가 있어야 되나? 배고파, 여보?
응. 배고파. 어제 늦게 먹었는데. 닭 건져 먹어봐.
응. 면부터 먹어보고 싶어.
아, 간장 쳐서? 음, 그래. 간장을 쳐가지고.
아, 집 맛이다.
음, 맛있다. 아, 오늘 비 오는데 딱이네.
응.
음.
어. 부추 밥 비벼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
음. 응. 남았어, 오빠. 밥 비벼 먹을래, 내일? 대충?
그래.
상추도 엄청 많이 넣고, 배추도 넣고, 아, 부추도 넣고, 배추도 넣고.
이거 먹을까?
음, 맛있어.
역시 백종원 레시피는 어.
실패가 없어. 너무 맛있는데? 면도 더. 이도 다 빼놨으니까 이따 다시 이도도 해줘야지, 이거.
응.
엄청 좋아할 것 같은데.
닭고기를 한번 먹어볼까?
닭도 괜찮아.
음.
냄새 하나도 안 난다.
음.
다리 줄까?
음. 아, 맛있다.
면 빨리 건져놓자.
음.
해봐. 이거 만들어 먹, 먹을 만하다. 그렇게 어렵지도 않고.
어.
응.
마지막에 오빠 이거.
아, 진짜?
어. 이게 끝이야.
근데
음.
담그자. 김치 진짜 너무 맛있다.
음. 음. 식초 해줘?
아니야, 그냥 먹자.
그냥 먹어?
응.
음. 너무 맛있다.
응.
죽이 됐네.
그러게.
많이 줘. 됐어. 부추를 먹어야겠다. 음.
여친이 다 먹네.
좋아?
재밌잖아.
응! 오빠, 이거 돌려서 먹어.
응? 뭐? 응. 그렇게 먹으려 했었어, 진짜.
응, 맛있어.
양이 얼마 안 된다잉.
아까 엄청 많아 보였는데.
응. 줄까?
어, 너무 크다.
응, 두 개 남았는데 둘 다 엄청 커.
음. 음. 국물이 진한 것 같긴 하다.
어, 닭이 많으니까 좀 진한 것 같아.
그만, 그만. 여친이 다 먹으면 안 돼.
좀 더 있어?
응? 아, 배불러. 그만 먹어.
국물이 없어가지고.
어, 이 면으로 다 스, 스며들어가지고 다 먹어, 오빠. 닭도 다 먹어.
어, 점점 점점 이렇게 되고 있어. 그래서 허리 피는 거 뭐 좀 살까? 어,
그 얘기 밥 먹을 때마다 하는 거 알지?
어제밖에 안 했거든?
응?
어제밖에 안 했거든? 아. 다음엔 여보,
응.
칼국수면 말고 중면을 줘 차라리.
그래.
그게 나을 것 같지 않아?
너무 빨리 퍼지고
응. 죽 돼버려.
단점이 있어.
뭐?
만들기는 쉬운데 뼈 발라먹기 너무 귀찮아.
응.
음.
순살로 하면 이 맛이 안 날라나?
글쎄. 음. 닭 안에 양념이 엄청 잘 됐다.
아, 잘 먹었다.
내일 뭐 먹냐? <laughs> 여보. 근데 진짜
그러게.
먹고 싶은 거 없어? 아, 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꾹꾹꾹.
다음에 또 봅성.
안녕.